퍼덱스 활쟁이, 제가 일 년 전에 만들었던 아싸 빌드의 활쟁이 버전입니다. 이 빌드를 쓰시면 자기가 쓰고 싶은 활 스킬을 굉장히 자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조합은 격분 플러스 아샷 조합. 사람에 따라서 격분 대신에 연발 사격을 쓰셔도 되고, 얼음 화살 대신에 번개 화살 등을 쓰셔도 됩니다. 혹은 이번 리그 인기 많은 회오리 사격, 일명 토샷을 쓰셔도 됩니다. 레인저를 레이더로 전직하시면 됩니다. 전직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무자본 버전에 대한 commentary인데 보시면과 같이 라이언 아이 jewel 자리는 빠져 있습니다. 비싸기 때문에. 대신에 밑에 있는 크리티컬 자리를 찍었는데 이게 넉백 때문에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노드입니다. 그리고 이 노드를 찍으셔야지 마나 흡수가 가능합니다. 때려서. 그리고 지능이 약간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왕노드를 찍읍시다. 자본 버전이 되면서 바뀐 점은 라이온 아이 jewel을 사용합니다. 밀리 계열 노드를 활 노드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여기가 원래는 클로 계열인데 라이온 아이 jewel 쓰면 보호로 바뀝니다. 그래서 꼭 라이온 아이는 이 자리에 박으셔야 합니다. 무자본 버전에서는 이게 찍혀 있었는데 이게 넉백 때문에 자본 버전에서는 이걸 뺐습니다. 근데 만약에 자본 버전 쓰시는 분들도 넉백이 상관이 없다 그러시면 라이온 아이 굳이 쓰지 않고 빼시고 이런 식으로 노드를 찍으시면 됩니다. 먼저 갑옷부터. 무자본은 타락 육 링크를 쓰셔도 무방합니다. 이거는 제가 또 따로 링크를 해드릴 테니까 자, 매물 검색하는 거. 장갑은 선택지가 좀 많습니다. 저항이 만약 부족하신 분들은 레어 장갑을 쓰시고, 아니신 분들은 유니크를 쓰는 게 좋은데, 왜냐하면 타락 옵션으로 격분 충전 최대치를 붙여야지 이번 빌드에선 딜이 확실히 오릅니다.
사람들이 투구 인챈트만 신경 쓰시는데 신발 인챈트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로 딜뻥 되는 요소가 엄청 큽니다. 무자본용 무기도 링크로 따로 걸어드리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쓸 활은 제국활 베이스로 만드셔야지 가장 디피에스가 높습니다. 민첩당 냉기 데미지를 못 사는 분들을 위한 대체 유니크인데 이 활이 업보기는 옵션이 진짜 좋습니다. 하지만 저 맨 밑에 줄에 있는 냉기 피해를 받는다 이동시, 이것 때문에 굉장히 취급 주의가 요망이 됩니다. 투구 인챈트는 자신이 주력으로 쓰고 싶은 스킬을 고르시면 됩니다. 최종적으로는 이 암살자의 증표가 걸려있는 반지를 써야 되지만 엄 비싸서 못 쓰는 분들을 위한 임시방편으로 얼음의 정령, 암살자의 증표, 영춘지 저주보조 이렇게 다시면 얼음 정령이 터지면서 이 어쌔신 마크가 적한테 걸립니다. 이 서리폭탄이 적한테 들어가면 냉기 저항이 감소되어서 디피에스 상승폭이 굉장히 큽니다. 이걸 그래서 수정으로 쓰시거나 피격 시 시전 보조에 박으시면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정밀함 오라의 레벨에 관해서, 정밀함 오라 레벨은 함부로 올리는 게 아니라 자기의 마나 보유량에 따라서 올리셔야 됩니다. 이게 레벨이 올라갈수록 마나 점유량이 늘어납니다. 자신의 마나통에 맞게 올리시기 바랍니다.
I'm not up to that just yet.